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었습니다. 일단 통화 녹음 먼저 들어보시죠.
아,
어, 근데 내가 유튜브 영상 보다가 뭐 한 개 봤는데 임산부석에 임산부가 딱 들어서면은 자리 잘 비켜주는지 그런 거 봤었거든. 근데 진짜 잘 비켜줘?
그거 권고고 의무가 아니라서 또 비켜달라고 말하긴 또 그렇긴 한데 폰만 하고 있고 <laughs> 배 내밀고 산모 산모 거려도 그냥 들은 채 만채 자기들이 앉아있지. 나는 여태 삼십사 주 동안 서울, 부산 다니면서 비킴 받은 적이 없다.
내가 알던 거랑 다른데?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저는 당연히 양보해주고 자리가 비어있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니라고 하니 오늘 지하철 가서 직접 실험해보려고 합니다. 임산부 체험을 위해 빌렸고 무게는 팔 킬로그램 정도 나옵니다.
어, 너무 무거운데? 원래 이렇게까지 무겁나? 가슴이 이렇게까지 커진다고?
겪어보지 못한 크기에 당황스럽네요.
그 배가 만삭배가 아니라서 그렇게 무거운 거 아니다. 원래 만삭배는 십 킬로그램 다 이상 더 초과된다. 몸사이즈 보통 몸무게에서.
그러면 그 십 킬로그램가 아기가 십 킬로그램란 거야?
애기만 시키면 애기가 십 킬로그램짜리 나오나.
슈퍼 우량아를 꿈꿔봅니다. 그 위에 편한 임부복 같은 원피스를 입어줬는데 뭔가 어색하면서도 티가 안 나는 것 같기도 하네요.
너랑 나랑 이러고 나갔다가 그 논란 뜨는 거 아니야?
아, 오히려 좋아.
조회수 올라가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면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외출하니 누가 봐도 만삭 임산부입니다.
아, 벌써 허리 아픈데?
착용한 지 오 분도 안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팔 개월이에요.
대체 누가 믿을까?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바로 축하를 받았습니다. 거의 에버랜드 입장하는 줄. 내심 관심 가져주길 바라고 있습니다. 응, 아무도 관심 없어.
아무도 이상한 눈빛으로 날 쳐다보는 사람이 없어. 차라리 양팡으로 다닐 때가 다들 이상한 눈빛으로 많이 쳐다보는데 지금은 굉장히 정상인의 눈빛으로 쳐다보고 있어.
당연히 양팡으로 다닐 때 이상하게 했으니까 이상한 눈빛으로 쳐다본 건데 엄청난 걸 발견한 것 마냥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니 임산부인데 왜 다리를 절어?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무거워서 약간 천천히 가는 느낌이었지.
이때 천천히 지나가는 자동차.
봤어? 임산부여서 차 멈춰주신 거 봤어?
사람이야 멈추는 거야.
임산부가 아니어도 사람이 보이면 멈추는 게 맞습니다.
아, 그, 그래? 아, 이게 숨이, 아, 이게 허리가 진짜 아프다.
잠깐 외출한 거인데도 벌써 몸이 피곤해지기 시작합니다.
지하철 타러 가는 길이 왜 이렇게 머냐, 왜 이렇게 멀어. 정말 미치겠다, 야. 아니, 좋은 말 써야지. 우리 애기 있는데 미치겠다 이런 말 말고 너무 신난다. 그치, 애기야.
과몰입했습니다.
임산부인데 배는 겁나 튀어나왔는데 다리는 겁나 얇아. <laughs> 지금 세 다리로 걸어가는 것처럼 보일 거 아니야.
그냥 살찐 참새 같아.
살찐 상태?
그렇게 먼 거리가 아니었지만 숨이 금방 차고 허리가 아팠습니다. 자연스럽게 손이 허리로 가고 뒤뚱뒤뚱 걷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문제가 생겼습니다.
오빠, 나 어떡해. 네. 나 깜빡하고 지갑을 또 안 들고 왔어.
돈내 오빠.
어떡해. 이렇게 무섭냐?
난생 처음 임산부 입장으로 지하철을 타려고 하니 떨렸습니다. 임산부 아닌 거 걸릴까봐요.
문이 열리고 이제 실험을 시작해봅니다. 임산부석에 한 분이 앉아 계셨습니다. 혹시 못 보셨나 해서 괜히 앞에서 배도 한번 만져보고 했는데 못 보신 건지 일부러 못 본 척 하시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첫 시도에서는 양보를 받지 못했습니다. 괜히 뻘쭘한 시간만 흘러가고 있습니다. 결국 대놓고 배 보여주기. 그러나 결국 실패. 다른 지하철로 갈아탔습니다. 옆에 계신 할머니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다. 핸드폰 하시느라 바쁘신지 반응은 없습니다. 이 상황을 지켜보고 계시던 할아버님.
아, 제가 그... 아, 아니, 게, 괜찮습니다. 제가. 아,
시민분들의 도움으로 자리를 양보받았습니다. 세 번째 실험입니다. 그러나 임산부석에 할아버님이 앉아 계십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포기하고 그냥 서 있기로 합니다. 그러나 이때 시민 한 분이 저를 쳐다봅니다. 그러고는 아무 말씀도 없이 자리를 양보해 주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리에 앉았지만 여러 가지 생각이 듭니다.
말을 할 수가 없어. 그 앞에 서기가 좀 애매한 게 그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대부분 앉아 계셔. 거기 앞에 가가지고 아유 임산부인데 배 통통 두드리면서 <laughs> 하는 것도 되게 약간. 근데 진짜 말한 대로 임산부석에서 꽉 차 있긴 해. 근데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수민이가 했던 말을 무슨 말인지 알겠어. 괜히 이제 약간 임산부라고 해가지고 비켜달라고 말을 못 하겠어.
그런 마음을 아시는 건지 보자마자 자리를 양보해 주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아, 아, 아,
자리를 양보받을 때마다 죄송하면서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좀 더 확실한 실험을 위해 진짜 임산부를 모셨습니다.
드디어 만났습니다. 진짜 실제 주인공 부를 만났어요. 임산부.
네.
촬영 당시 임신 삼십오 주째였습니다. 실제 임산부가 탔을 때는 반응이 어떨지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지하철에 올라타고 이 분 정도 시간이 흘렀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자리가 생겼습니다.
어, 어, 어라? <laughs> 어라?
드디어 지하철에서 양보를 받아본 수민이.
어, 감사한데. 야, 여기 아직 살만한데?
사람들이 우르르 내리고
아, 내리셔야 돼서.
그냥 내리시려고 일어나신 거였습니다.
괜히 감동 먹을 뻔했네.
또 한 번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임산부석에는 한 분이 앉아 계시고요. 기다려도 자리가 나지 않습니다.
아, 저분도 임산부야.
같은 임산부였기 때문이죠.
어.
화이팅 하세요! 옆 칸으로 이동했습니다.
내 안에 쉴 때가 편하다.
엄마한테 자주 듣는 말입니다.
감사하게도 자리를 양보해 주셨습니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번에도 임산부석에 한 분이 앉아 계십니다. 곧이어 한 분이 내릴 준비를 하시고 옆에 계신 분이 당겨 앉습니다. 수민이가 많이 놀랬네요. 그러나 우리를 발견 못하신 것 같습니다.
내렸다 갈까, 옵션에서?
발견하시고는 기꺼이 자리를 양보해 주셨습니다.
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사람들은 생각보다 주위에 관심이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야, 진짜 잘 비켜주네?
예전 경험과는 다른 배려에 놀란 수민이.
뭐야? 뭐야, 너무 감동이잖아. <laughs>
마지막 실험입니다. 임산부석에는 저희 또래 친구들이 앉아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아이고, 아이고, 아니, 아니, 아니.
임산부석 옆자리에 앉아 계시던 할아버님과 할머님께서 동시에 일어나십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일반석에 앉아 계시는데도 못 봐서 미안하다고 하시며 일어나시는 할아버님, 덩달아 임산부석에 앉아있던 이십 대들도 자리를 비켜줍니다.
그
네, 며느리도 임신을 해서 신경이 많이 쓰이셨나 봐요.
아, 아이고. 아니요, 아니요. 배가 안 보이잖아요. <laughs>
이렇게 실험을 마치고 나니 처음에는 정말 사람들이 임산부의 배려가 없는 것일까 하고 걱정하고 시작했지만 오히려 실험을 통해서 많은 분들께 배려를 배웠고 따뜻함을 배웠습니다. 물론 저와 다른 경험을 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사람이 많은 출퇴근길에 정작 힘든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힘듦에 치여 배려를 받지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는 지하철이나 버스 같은 공공시설에서 타인에 대한 관심보다는 당장의 내 손 안에 있는 작은 휴대폰만이 오로지 모든 관심이고 나의 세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잠깐 휴대폰을 내려놓고 주위를 둘러보면 지금 이 순간에도 내 주위에는 나의 작은 배려 하나를 간절히 바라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내가 오늘 실천한 배려는 얼굴도 모르는 남을 향한 배려가 아니라 나의 친구에 대한 배려이고 나의 가족에 대한 배려이며 나아가 미래의 나를 위한 배려이지 않을까요?